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잠언 28장 1절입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성경에 보면 악인과 의인의 다른 점을 보여주고 있죠. 악인과 의인은 어떤 어려움이 닥칠 때 대하는 그 태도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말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도둑이 제발 저린다. 이 도둑은 길에서 경찰을 보면 괜히 자기를 잡으려 오는 줄 알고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길에서 경찰을 보고 도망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은 뭔가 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짝 눈치챌 수 있겠죠. 그러나 이런 경우는 대개 좀도둑의 경우고 실제로 악인은 더 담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악인의 정의를 생각해 보면 여기서 악인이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머리나 자기 돈을 믿기 때문에 오히려 큰 소리를 칠 수 있고 자기 자신이 만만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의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사람은 자기의 주관이 약할 수 있고 성격이 모질지 못해서 어려운 일을 당하면 겁에 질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을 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도망을 한다고 하거나 담대하다는 것은 어떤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든지 어려움을 당하면 다 겁을 집어먹게 되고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자기 머리나 돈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을 생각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큰 소리를 치는 경우도 보게 되죠. 사람은 자기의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어려움이 오면 누구든지 크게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큰 어려움이 오게 되면 불안해하고 두려워 떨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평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큰 소리 치던 사람은 자기보다 더 큰 어려움이 오면 갑자기 무너져 버립니다. 그런데 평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자기보다 더 큰 어려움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담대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오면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절망을 해버리지만 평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이 멀리 계시지 않고 내 옆에 계신다는 것을 알고 용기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사자같이 담대하다고 했습니다. 사자는 짐승들 중에 가장 힘이 세고 강하기 때문에 아무도 이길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비결을 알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처음에는 이리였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린 양 같은 우리들을 다시 이리 가운데 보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리 가운데서 다시 사자로 변해버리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사자로 변하게 하는 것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옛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유대인들에게 붙들려오는 것을 보고 좋아했지만 성령이 임하시니까 삼손은 갑자기 힘이 생기면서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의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였습니다. 여러분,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말씀의 빗줄기 때문에 떨어지다가더라도 중간에 대롱대롱 매달리게 됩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한 걸음씩 인도해서 우리의 삶을 사자처럼 담대하게 하시고 어떤 어려움도 믿음으로 선포케 하는 줄 믿습니다. 결국 우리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면 잘 나갈 때는 좋은데 큰 어려움이 닥치면 아무런 대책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면 어려움 가운데서라도 반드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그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두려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러한 그 마음을 바라보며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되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말씀 가운데 악인과 의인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자같이 담대하는 그런 의인된 자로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그렇게 도망치는 그런 악인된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점검해 보며 주님의 그 때를 바라보며 주의 믿음으로 고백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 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그 음성을 듣고 주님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사자같이 담대하게 주의 말씀으로 주의 능력 가운데 서가는 믿음의 고백으로 한 걸음 한 걸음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